쿡구웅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끼리야 동주가 사 킬하고 탈출하면 사백 개 한다는데 다음판 미션 할래? 아니면 방종할래?
바, 바로 갈게요. 총 상관없어요? 총 상관없습니까? 뭐 총, 총 상관없어요 있어요. 그만 얘기. 상관없어요? 보스 잡고 탈출해. 나는 그냥 탈출. 사 킬만 하고 탈출 아니면 보스 잡고 탈출. 그냥 탈출해도 봐준다고. 오케이. <laughs> 물약, 물약 존나 들어. 물약 씨발 존나 들어. 야야야, 주정아 긴장하지 마라. 물약 존나 들어라. 괜찮다 괜찮아. 야, 할 수 있다. 야, 할 수 있다. 정신 차려, 정신 차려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쫄지마, 쫄지마. 총알 개 많아. 총알 개 많아. 딴 박스, 탄 박스 있어, 탄 박스 있어. 걱정하지마. 이거 언제든지 설치할 수 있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, 나이스. 총소리만 듣고 따라간다. 총소리만. 오케이. 나 방금 미래 봤거든? 미래를 봤는데 내가 이거 한 여섯 명 정도 잡는 미래를 꿈꿨어. 여섯 명. 오케이. 바로 가. 바로 스폰 지역 뛰어가. 내가 어그로를 끌어야겠어. 야, 더 뒤져. 더 뒤져. 더 뒤져. 아, 뒤져 빨리. 씨. 보자. 어. 뒤로. 어? 야, 말소리. 더블유방에서 들렸어? 지금 하필 천장 있어 이거 씨. 야, 먹었어, 먹었어. 사람 있어, 사람 있어. 사람 있어, 사람 있어. 먹고 갔네. 먹고 일로 갔네. 뒤졌어. 야, 다 와. 다 와, 슈볼. 다 와. 야, 빨리 사람, 사람 내놔, 사람, 사람. 사 킬에 사백. 물가로 건너면 위험하니까 물가 지... 아, 깜짝이야, 씨. 아우, 버그 걸린 줄 알았네, 씨. 얘네는 여기로 갈려나? 얘들아, 나 간다. 준비해라. 어, 너네 다 잡으러 간다. 지금 동주형 보고 있어? 동주형, 그 카드 결제할 준비해. 야, 나 여기 있어, 얘들아. 먹어져 있어, 먹어져 있어, 먹어져 있어. 오케이, 오케이. Hello, my brother. Oh, hello. 야, 존버 타지 말고 나와. 아, 보스를 잡아서 어그로 끌까? 어.
아, 어머, 이 킬 먹었어. 빵빵 빵빵. 야, 야, 나에게 킬을 주세요. 앙 배불띠. 야, 총 뭐냐 니네? 쓰레기. 너 총 뭐야? 금방 갈게 얘들아, 금방 갈게. 어, 금방 갈게, 금방 갈게. 어, 어, 이게 총알 채우는 거 있네. 어, 이 킬 남았네. 금방 할게. 여러분들 지루하니까 어, 총알 채우고 금방 갈게요. 음. 어이 어이 신난다구. 자, 총알 먹어주고 한 번 더 장전해주고. 둘, 셋. 나이스. 관심 없어. 아, 총소리 들린다. 글로 갈게. 글로 갈게. 좀만 얘들아, 니네끼리 싸워서 이기면 안 된다. 어, 너네끼리 싸워서 너 뭐 세 명 이렇게 죽으면 안 돼. 내가 금방 갈게. 어. 어, 내가 금방 갈게. 야, 이 킬 남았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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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, 저 뚝배기 안 맞아요. 저 그냥 바로바로 피해요. 그런 거. 음? 아부 토마스를 이길 수 있을까? 너, 아니, 너네가? 어? 너네가 내 아부 토마스를 이길 수 있을까? <laughs> 내 생각엔 날 못 잡을 것 같아. 아, 그러니까 나의 제물이 되어줘. 그대들이여. 아, 네. 어, 금방 갈게, 금방 갈게. 아, 금방 갈게. 아, 총알 주웠어. 이거 총알 주웠어. 잠시만. 어. 아. 하. 너네 뭐하냐? 쟤네 뭐하냐? <laughs> 어딨니? 기다려봐. 기다려봐. 어? 왜 이렇게 참을성이 없어? 잠깐만. 어디야? 집이네. 집 안에 있네.
안 와? 오케이, 확인. 아, 까비! 여기? 아니, 여기. 여기? 여기? 아우, 씨발 존나 맞아. 컷. 어, 뭐야, 컷 아니네? 와, 이 개 변끼리 이거. 아, 근데 아 근데 꾸씨 이거 아니 잘 봐. 내가 분명히 싸우고 있었어. 근데 두 발 맞췄단 말이야? 아, 더 빡쳐. <laughs> 내 아무것도 맛.